입니다. 오늘 말씀 욥기 십이 장 일 절서부터 십이 절입니다. 욥기 십이 장 일 절서부터 우리 십이 절까지 교독으로 읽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내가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아멘.
아멘.
욥기를 묵상하다 보면 욥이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 친구들이 욥을, 욥의 고난을 해석하고 또 그 과정에서 때로는 욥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이제 어제까지는 소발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지혜를 힘입어 지혜를 통해서 욥의, 욥이 이야기했던 그 지혜들을 욥의 그 이야기들을 비판하고 판단하는 그 내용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들을, 이 욥기 말씀들을 묵상하다 보면 깨닫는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 신앙을 연단하실 때, 시험을 주실 때 각자의 신앙의 수준에 맞게 또 과정에 맞게 연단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천편일률적으로 사람들에게 자 일 단계 시험이 있다, 이 단계 시험이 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신앙의 수준에 맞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초신자 때는 보면은 우리 마이크가 조금 울립니다. 예. 우리 초신자, 초신자 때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신앙의 수준에 맞게 기도하면은 금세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또 그 내가 어 내가 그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쉽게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초신자 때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그에게 이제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정도 일정한 신앙의 수준에 이르면 기도가 쉽게 응답되지 않고 때로는 고난이 길어지기도 하고 또 연단이 길어지기도 합니다. 이게 마치 이제 어떤 원리냐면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생하고 뭐 카이스트를 단 박사과정을 하고 있는 사람한테 수학 문제를 낼 때 초등학교 일 학년한테는 일 더하기 일은 몇이냐, 뭐 이제 오 빼기 삼은 무엇이냐, 이제 그 정도 수준을 질문하겠죠. 그런데 카이스트 박사과정에게 수학 문제를 낼 때는 어렵고 때로는 이해하기 힘들고 풀기 어려운 문제를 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같은 문제를 냈는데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이 오 빼기 삼을 딱 이 답을 낳고 어렵게 막 머리를 끙끙 싸매고 있는 카이스트 박사과정에게 아, 왜 그것도 못 푸냐, 나는 벌써 풀었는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때로는 이제 좀 맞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욥의 친구들이 욥의 그 고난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과정이 꼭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욥의 신앙의 수준은 욥기에 보니까 이 욥기에 보니까 동방에서 그와 같은 의인이 없었더라라고 인정을 합니다. 사탄과 천사 앞에서 네가 너희가 내 종 욥을 보았느냐, 그와 같이 악에서 떠나고 순전한 자가 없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은 욥의 신앙의 수준을 어느 정도로 보냐면 따라올 자가 없는 그 모든 사람 중에서 최고의 신앙의 수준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욥의 신앙의 수준을 통해서 천사뿐만 아니라 사탄에게까지 영광을 받는 그 하나님 그 정도 수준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에 있는 욥에게 어려운 문제를 낼 때, 시험을 줄 때는 때로는 일반인들이 그 과정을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욥의 친구들은 자신들의 신앙의 수준에 보아서 그 욥의 고난을 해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해할 수 없는 섭리로 역사하는 것을 자신의 경험으로 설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해석이 안 되는 거죠. 사실 고난을 당하는 욥조차도 신앙의 그 고난이 해석이 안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욥기 오늘부터 이제 십이 장 말씀을 보는데요. 십이 장과 십삼 장 초반부까지는 욥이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나도 너희들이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안다. 하나님 잘 섬기면 축복받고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 것을 잘 안다. 그런데 때로는 내게 삶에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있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살다 보면 우리 인간의 어떤 지혜로 해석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다. 그것을 지금 욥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 오늘 십이 장 일 절 말씀과 이 절 말씀 보니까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이제 소발과 다른 이제 친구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빗대어서 야, 하나님이 다 지혜롭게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왜 하나님께 불평하느냐라고 욥을 이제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욥이 지금 마음이 상해서 야, 너희만 참으로 하나님 백성이냐? 너희만 하나님을 섬기느냐? 나도 하나님을 섬긴다. 그런데 때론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너희가 하나님의 지혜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지혜는 온전히 우리의 머리로 담을 수가 없다. 너희가 이야기하고 있는 지혜, 너희가 말하고 있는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게 하나님의 지혜를 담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있다. 야, 이렇게 하나님의 지혜를 너희만 이야기하니까 너희 것인 양 이야기하니까 너희가 죽으면 하나님의 지혜도 죽겠구나. 이렇게 이제 욥도 많이 비아냥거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감정이 이렇게 격해지면 사람들 사이에서 이렇게 이제 서로 조언을 하다가 서로 비판하고 비꼬고 이제 비아냥거리는 그런 단계까지 이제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욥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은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지금 친구들이 이야기하는 이제 성, 선상벌악이라고 하죠. 착한 일을 하면 이제 하나님께 상을 받고 나쁜 일을 하면 벌을 받는다. 이 기본적인 신앙 원리는 나도 다 알고 있다. 그런데 때로는 그 기본적인 신앙의 원리와 다르게 하나님이 일하실 때가 있다. 이해하지 못하게 일할 때가 있다. 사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불로 아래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이 이야기하는 그 성, 선상벌악의 원리가 때로는 맞지 않는 부분들을 오 절과 육 절에 이야기합니다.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독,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잔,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육 절 말씀 보면 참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강도는 분명히 하나님께 벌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진노하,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어려움을 당해야 됩니다. 그런데 때로는 인생을 살다 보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발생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강도의 장막이 오히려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가 평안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참 이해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이와 같은 경우들을 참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세상에서 악을 행하는 자가 오히려 세상에 사는 동안 잘 되고 참 하나님께 잘 선하게 살려는 자들에게 계속해서 어려움이 있는 것을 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마지막 부분까지 욥은 우리가 사는 자연계 법칙들을 통해서 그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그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구 절과 십 절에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섭리와 계획 일들도, 자연계에 일어나는 모든 것도, 오히려 악한 자들이 잘 되는 모든 과정도, 선한 자들이 고난을 받는 모든 과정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말씀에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욥기 십이 장에는 그 주제가 뭐냐면 때로는 우리 인생에 우리의 어떤 지혜로 해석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삶에 일어나는 일들이 다 설명이 되십니까? 지금까지 내 인생에 살아온 일들이 다 아, 하나님 뜻은 이래서 이렇고 이래서 이런 일들이 있고 그렇게 설명이 되십니까? 저는 참 때로는 목회자지만 성도들이 저에게 상담을 할 때 목사님, 저에게 이런 일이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줄 때 아, 하나님의 원리가, 하나님의 계획이 이래 이래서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그렇게 참 설명해 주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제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이제 제 아내나 또는 가족들, 친척들에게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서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때로는 설명하기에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 자신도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인생에 살아오면서 해석할 수 없는 부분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는 하나님께 많은 복을 받으신 분도 있겠지만 살아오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어떻게 설명해야 됩니까? 제가 이 젊었을 때 가장 좋아했던 기독교 작가가 이제 필립 얀시라는 미국 작가인데요. 아마 이제 어떤 정통적인 신앙에서는, 신앙관에서는 별로 이제 잘 읽혀지지가 않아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별로 이제 잘 이렇게 인기가 있는 기독교 작가는 아닙니다. 근데 이 필립 얀시가 항상 그 이 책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 때로는 하나님께 질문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의심을 가질 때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의심한다는 것을 불신앙으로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필립 얀시는 자신들의 그 자신의 삶에 일어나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을 때로는 하나님께 의문을 가지고 하나님께 묻고 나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책 중에서 가장 이제 오랫동안 제 마음에 남는 경우가 뭐냐면, 이제 사람이 등산을 한, 하는 경우가 있, 있습니다. 등산을 하는데 저 고지를 향해서 이제 올라가죠. 근데 이상하게 등산을 하다 보면, 실제로도 등산을 하다 보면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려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러면 등산을 하는 사람은 이렇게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다 보면 계곡 속으로 내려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아, 이상하다. 나는 분명히 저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왜 계곡 속으로 내려가야지? 그리고 또 한쪽 방향을 향해 등산하다 보면 또 길이 있어서 옆으로 이렇게 휘어져 가는 길이 있습니다. 어, 나는 분명히 저 방향을 가, 향해서 가고 있는데 길은 왜 이쪽으로 휘어져 있지? 그렇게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등산을 다 마치고 정상에 올라가다 보면 다 답이 해석이 됩니다. 아, 저기에 골짜기가 있어서 첫 때는 밑으로 내려가야 됐구나. 저 때는 직선으로 가는 길이 없어서 직선으로 가면 낭떠러지가 나와서 이렇게 길을 오른쪽으로 돌리게 됐구나. 정상으로 올라가면 길이 다 보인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신앙의 과정도 등산을 하는 것처럼 올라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왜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지, 왜 지금 오른쪽 길로 돌아가야 되는지, 왜 이 좁은 길로 가야 되는지 때로는 깨닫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하고 확신한 건 하나님께서 내 길을 인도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것, 해석할 수 없는 것은 때로는 잠시 내려놓고 일 년 후에 기도하고 또 십 년 후에 기도하고, 그것도 답이 나오지 않으면 우리가 하늘나라 가서 하나님께 물으면 그때 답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해석할 수 없는 문제로, 이해할 수 없는 문제로 너무 마음 상하거나 끙끙대며 고심하지 마시고 기도하면서 이런 마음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내가 이해할 수 없지만 한 달 후에 기도할 때는 어떤 답이 나올까? 일 년 후에 기도할 때는 어떤 답이 나올까? 십 년 후에 기도할 때는 어떤 답이 나올까? 그렇게 마음을 먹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자녀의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 자녀에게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시나? 근데 일 년 후에 우리 자녀를 바라봤을 때, 십 년 후에 바라봤을 때는 어땠을까? 또 때로는 가정 가운데, 개인의 건강 가운데, 물질 가운데, 아, 이 문제가 왜 이렇게 풀리지 않을까? 왜 이렇게 어려운 부분이 있을까? 그런데 일 년 후에, 십 년 후에 우리 가정을 보았을 땐 어땠을까? 그 십 년 후에 지금의 내 삶을 묵상했을 땐 또 어떤 생각으로 묵상하고 기도할까? 그렇게 한번 우리가 길게 넓게 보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당할 때는, 어려움을 당할 때는 지금 이것이 전부인 것 같습니다. 왜 내게 이런 일이 있지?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있지? 왜 해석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지? 그런데 우리가 조금 더 한 발을 내디뎌서 멀리서 좀 넓은 관점에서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이 좁은 마음을 넓혀 주십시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생각하는 것은 좁고 내 마음은 좁아서 지금 이 고난만이 전부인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이 시간만이 전부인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해석할 수 없는 이 문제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 마음을 넓혀주시고 하나님 또 내 생각을 더 깊게 해주셔서 하나님 이 상황을, 내 상황을 하나님의 시각에서 좀 더 먼 시각에서 넓은 시각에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지금 해석할 수 없는 문제로 인해서 너무 마음 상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언젠가는 다 깨닫게 하신다는 그 진리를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신뢰하면서 걸어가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는 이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내 인생에 해석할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 가운데 있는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하시는 일들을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들로 인해 마음 아프고 그것들로 인해 사람들의 판단과 정죄에 마음이 찢길 때가 있습니다. 욥과 같은 심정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때로는 지금 내가 내 삶의 문제를 다 해석할 수 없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에, 십 년 후에, 또 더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이 문제가 하나님 손에서 다 풀릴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다 해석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해석될 수 없는 문제, 이해할 수 없는 문제, 그런 것들로 인해 너무 마음 상하지 않게 하시고 그 부분들 하나님께 다 맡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문제는 내가 풀 수 없는 문제입니다. 하나님, 이 문제는 내가 해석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이 풀어주시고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해석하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나는 지금 내게 주어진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갑니다. 오늘은 내려가는 길일지라도, 오늘은 돌아가는 길일지라도, 오르는 좁은 길일지라도 언젠가는 산 정상에 오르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 믿음으로 이 새벽에도 기도하게 하시고 끝까지 하나님 신뢰하는 마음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으로 우리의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풀리게 하시고 답답한 마음들이 시원케 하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을 만져주시고 또 길을 보여주시고 답을 보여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날에 드려지는 예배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아버지를 사랑함으로 드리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항상 아버지 목회자와 교회와 성도들 위하여 기도하는 하나님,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그 기도를 통하여 온 성도들이 하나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하고 목사님의 말씀을 아버지의 마음을 열고 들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판단하려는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더욱 견고히 하게 하시고 나의 행함과 노력에만 의지하고자 하는 함을 버리시고 주를 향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들을 다 내 머리로 해석하고 아버지 다 알려고 했던 그 연약함을 오늘 우리 심령 가운데 회개하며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그 자매 심령 가운데 모든 것들을 깨닫게 하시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하나님 끝까지 신뢰하고 하나님 붙들고 하루하루 소망 잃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자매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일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만나주시고 풀리지 않는 문제 가운데 응답하시고 하나님 답답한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